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Dreamweaver CS6을 공부하게 될 강사 조교연입니다. Dreamweaver에 대해서 이번 시간부터 저희가 함께 익혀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Dreamweaver란 어떤 툴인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홈페이지를 구성하는 언어란 어떤 원리로 작업이 되고 있는지 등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먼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홈페이지 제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문가만, 그 웹 언어를 아는 전문가만 만들 수 있는 그런 툴이었다면은 언젠가부터 사용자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간편한 소프트웨어들이 생기면서 비전문적인 사람들도 쉽게 홈페이지 만들기를 접하고 또한 뚝딱하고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Dreamweaver라는 툴인데요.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툴에는 크게 세 가지로 툴의 종류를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서 편집기라는 가장 간단한 edit 프로그램인데요. 순수하게 하드 코딩이라고 하는 그 손으로 타이핑을 모든 코드를 쳐서 만들어내는 홈페이지 구조를 만들어내는 그런 문서 편집기라는 툴이 있고요. 메모장도 그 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고, EditPlus나 UltraEdit 같은 그러한 간단한 텍스트 형태의 코딩 프로그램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HTML이라고 하는 태그, 그리고 그 이외에 JavaScript나 style sheet 같은 것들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알고 있을 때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툴이죠. 어떻게 보면 좀 전문적인 툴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픽 프로그램은 홈페이지에 이미지를 디자인하고 배너를 디자인하고 이런 하나하나 단순한 것들을 디자인할 수도 있지만 홈페이지 자체를 전체적으로 디자인하거나 코딩하는 것을 좀 도와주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포토샵이 바로 이미지 드로잉과 합성뿐 아니라 이미지를 웹용으로 올리기 쉽도록 잘라주거나 구성해주는 그런 기능을 같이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고요. 그 이외에 플래시라는 툴을 사용을 해서도 요새는 웹용 소재들의 아이템을 많이 만들죠. all 플래시 사이트도 많이 흔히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플래시 오브젝트 요소들을 사용을 해서 홈페이지를 좀 더 다채롭게 꾸며주기도 합니다. 그 이외에 여러가지 동영상들로 홈페이지가 꾸며질 수도 있고요. 여러가지 이것에 양념을 더해주는 그래픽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이고 친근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웹 에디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을 WYSIWYG 웹 에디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WYSIWYG이라는 단어는 보는 그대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영문의 앞글자를 따서 이렇게 WYSIWYG라는 단어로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쉽게 웹 에디터인 Dreamweaver나 한국의 나무 프로그램, 이것이 대표적인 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마치 워드나 아래 한글과 같은 그런 프로그램처럼 표를 만들고 글자를 쓰고 이미지를 삽입하고 이러한 또 다양한 멀티미디어 요소들을 삽입을 함으로써 화면에 보여지는 그대로를 웹상에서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에디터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내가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이 HTML 태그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르더라도 쉽게 보여지는 그대로의 요소를 따라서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Dreamweaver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Dreamweaver라는 것은 말 그대로 dream이라는 단어와 weaver라는 단어 두 개가 합쳐진 그런 뜻입니다. 꿈을 짜집는다 라는 뜻이죠. 꿈을 짜게 만든다 라는 뜻에서 이 dream이라는 것은 홈페이지를 뜻하는 것이겠죠. 홈페이지를 자유롭게 제작하고 내가 생각한 꿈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라는 뜻에서 만들어진 재미있는 이름입니다. 원래 Dreamweaver나 플래시 같은 툴은 매크로미디어 Dreamweaver, 매크로미디어 플래시와 같이 이렇게 과거에는 앞에 매크로미디어사의 이름이 붙었습니다. 초창기에 개발이 됐을 당시에도 이것은 아예 처음부터 매크로미디어사가 개발을 한 홈페이지 전용 저작 도구였지요. 그런데 2005년 어도비사에 합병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어도비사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와 같이 그런 그래픽 툴로 유명한 회사였는데요. 2005년에 Dreamweaver와 플래시, 매크로미디어 도구들까지 다 이제 가져가게 되었죠. 합병을 하면서요. 그래서 어도비 Dreamweaver로 어도비 플래시로 명칭이 변경이 되었고요. 이것을 다운로드하기 위해서는 어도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운로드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어도비 제품군 안에 소속이 되게 되었습니다. Dreamweaver를 설치하기 위한 간단한 시스템 요구사항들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 Dreamweaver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도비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adobe.com 뒤에 /kr을 해주시게 되면은 한국어 버전 어도비사 홈페이지에 접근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메뉴 중에서 다운로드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부분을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주요 제품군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이 Dreamweaver라고 하는 아이콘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시게 되면은 구입, 시험 버전, 자세한 정보라고 하는 이러한 숨어있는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시험 버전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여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무료 시험 버전 다운로드 페이지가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언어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강의로 진행하게 될 소프트웨어의 버전인 영문 버전입니다. 영문 버전으로 맞춰주시면 좀 더 강의를 쉽게 따라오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 체크를 하셨으면 하단에 있는 지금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툴을 다운로드하여 평가판 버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이제 Dreamweaver 화면으로 처음 돌아오시게 되면은 Dreamweaver를 실행을 하시자마자 이런 화면을 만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네. 첫 화면, 이렇게 오프닝 화면이 항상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이렇게 뜨게 되고요. 이 중에서 가운데 있는 Create New 카테고리에 있는 HTML이라는 단추를 누르시면 바로 새 문서가 만들어지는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Dreamweaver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살펴볼까요? 그렇게 새로운 화면 만들기, 새로운 파일 만들기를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첫 화면이 사라지고 이와 같은 기본 인터페이스를 만나실 수 있게 되는데요. 다양한 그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상단에 여러 가지 단추들, 그리고 뭐 검색창 등등, 그리고 메뉴바가 나타나 있고요. 그 하단에 보시면은 Dreamweaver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이한 구조의 단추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막대라고 불리우고요. 여러 가지 웹페이지에서 실행시킬 수 있는 도구들, 단추들이 숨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기 모드를 변환할 수 있는 이런 단추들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화면에서 보여지게 되는 좌측, 우측 분리 형태, 뭔가 틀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것은 레이아웃 모드에서 Dreamweaver의 스플릿 모드로 지금 체크가 되어 있어서 두 개가 분할 화면으로 나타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옵션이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한 대로 계속 이렇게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가장 넓게 나타나게 되는 영역이 문서 편집창이라고 불리우는 영역이고, 만약에 두 개로 이렇게 분할해서 화면을 나타나게 될 경우에 좌측은 해당 요소를 구성하는 소스 코드가 나타나게 되고, 우측에는 미리 보기 화면처럼 그 화면에 보여지는 형태의 편집 모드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하단에 Property Panel이라고 속성을 입력할 수 있는 옵션 창이 나타나 있고요. 우측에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숨어있는 패널 그룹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홈페이지의 제작 순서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이 Dreamweaver가 홈페이지를 만들어주는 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Dreamweaver를 배우시면서 홈페이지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도 알고 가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게 되는 홈페이지 제작, 그 홈페이지를 그냥 웹페이지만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이것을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제작하고 홈페이지에 올리고 홍보하는 이런 다양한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기획 단계가 필요하죠. 어떤 홈페이지를 구성을 할 것인지, 그리고 각 페이지마다 담길 내용과 연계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개요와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스토리보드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를 토대로 시안 작업을 하시는 것입니다. 스케치로 작업을 하신 후에는 본격적으로 실제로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될 실질적인 이미지들을 디자인하셔야 되겠죠. 이런 것들은 앞서 보았던 포토샵과 같은 그래픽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시안 작업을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안을 끝내신 다음에는 각각의 그래픽 요소들을 또 잘라서 준비를 시켜주죠. 포토샵과 같은 정적인 이미지, 또 플래시로 제작을 한 것과 같은 움직이는 다이나믹한 요소들, 혹은 영상 작업들, 이렇게 홈페이지 구석구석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 소스로서 또한 준비를 해줍니다. 이런 자료들이 완성이 되었다면 이것을 이제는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이제 페이지화 시켜야 되겠죠. 그 페이지화 시키는 작업을 바로 코딩 작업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대표적인 이 Dreamweaver와 같은 WYSIWYG 프로그램을 통해서 웹 에디터를 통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하나의 틀을 만들고 그 틀 안에 그래픽 작업 시에 만들었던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 이미지, 사운드, 영상 등을 삽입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웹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페이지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때 여러분들 더불어서 알아두셔야 될 것이 HTML이라는 이 웹 언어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과 이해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Dreamweaver와 HTML 이 두 가지가 코딩 작업 시, 즉 웹페이지를 만드는 작업 시에 필요하고요. 만드시게 되셨다면은 이것을 최종적으로 웹상에다 업로드를 시켜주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홈페이지 주소에다가 모든 파일들을 업로드 시키고 이것이 인터넷에서 제대로 보여지는지를 테스트하시고 계속해서 이렇게 관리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게시판도 달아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개인 홈페이지나 회사 홈페이지나 이제 홍보하시고 계속 사후 관리를 해주시는 그런 순서로 이렇게 홈페이지 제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Dreamweaver 작업을 통해서 저희는 이 페이지화 시키는 작업을 중점적으로 연구를 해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부터 계속해서 언급되었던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HTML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HTML이라는 Hypertext Markup Language라고 불리우는 대표적인 언어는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언어입니다. 이것을 언어라고 부르는 것처럼 단어들, 계속 쓰는 단어들이나 원리, 문법 등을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마치 영어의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알아서 그것을 문장을 만들어 사용을 하는 것과 같이 이 HTML이라는 언어를 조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쉬운 원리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HTML을 접하시는 분이라도 두려움 없이 바로 쉽게 배우시고 바로 익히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우리가 단지 단순하게 이 HTML로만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언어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WYSIWYG 웹 에디터 프로그램인 Dreamweaver로 눈으로 보면서 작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빠르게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될 것이에요. 이 HTML의 기본 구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HTML은 태그 형식으로 구성이 되는데, 태그라고 하면은 옷을 살 때 붙어있는 가격표나 상품명 이런 것들이 붙어있는 것을 태그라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HTML에서도 하나하나의 기본 구성 요소를 태그라고 부릅니다. 딱지가 붙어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태그가 한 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꺽쇠 같은 이 기호를 기본으로 하는 한 쌍을 태그라고 부르고, 기본적으로 명령어, 똑같은 명령어가 반복되어 명령어의 시작을 알리고 그 다음에 슬래시가 더해져서 명령어의 끝을 알리고 이렇게 한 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HTML 문서의 확장자는 HTM 또는 HTML 둘 다 같은 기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뼈대를 구성하는 것은 우측에 보시는 이 구조입니다. HTML 문서는 HTML이라는 태그로 열고 닫고 가장 처음과 끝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가지 머리와 몸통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헤드라는 단어, 바로 머리죠. 이 머리 부분에서는 문서 제목, 문서 정보와 같은 그런 속성들을 주로 알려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이 body라고 하는 영역에서는 본격적으로 웹페이지에 보여질 것들, 뭐 내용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페이지의 색상을 결정한다든지 하는 다양한 그런 부분들이 body라는 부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HTML의 기본 구조를 살펴본다면 HTML이라는 태그 안에 머리와 몸통, head와 body로 나뉘고 head라는 태그 안에 이렇게 문서의 정보가, body라는 그 태그의 영역 안에는 페이지에 보여질 부분이 들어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Dreamweaver로 돌아가서 간단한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reamweaver를 실행시킨 모습입니다. Dreamweaver를 실행시키게 되면 이와 같이 첫 화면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가운데 Create New라고 해서 새로운 문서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단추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첫 번째 항목에 있는 HTML이라는 단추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우리가 작업할 첫 화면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첫 화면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저랑 보이는 것이 좀 다르신 분들은 이와 같이 코드라는 형태로 나타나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상단에 이 title bar가 나타나 있고요. 이름이 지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untitled 1이라는 이름으로 문서명이 나타나고 있는 탭이 있습니다. 이 탭의 제일 끝에 보시면 단추가 있는데 윈도우 브라우저에 붙어있는 단추와 똑같죠? 누르시면은 작게 줄어들고 키우시면은 커지고, 그 다음에 작게 줄이셨을 때 완전히 작게 접던지 확장시키던지 끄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탭 구조로 문서가 이루어져 있고요. 화면에 이렇게 크게 나타나 있는 문서 편집기 부분은 여러분들이 모드를 조절을 해주실 수 있는데 상단에 있는 세 가지 버튼을 통해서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드 상태로 설정이 되어 있을 때는 HTML을 입력시킬 수 있는 태그 입력 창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split으로 변경을 하시게 되면 좌측엔 태그, 우측엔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날 수 있는 창으로 구성이 됩니다. 작업을 하시면서 미리 보기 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캐주얼하게 많이 쓰는 구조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분할된 창의 이렇게 범위를, 크기를, 영역을 조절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한마디로 웹페이지에 보여질 부분처럼 미리 보기 부분으로만 편집 모드 상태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작업을 하시게 될 경우에 글자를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글자가 바로 웹페이지에 이런 글자가 입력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림을 넣어주시게 되면 바로 그림이 들어가게 되고 표 작업을 하시게 되면 표가 들어갑니다. 마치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과 동일하죠. 그래서 웹 언어를 모르시는 분이라도 쉽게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을 통해서 편집을 해주실 수 있고 이것이 디자인 모드라고 불리웁니다. 각각의 요소들을 이제 삽입하고 또 관련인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음 시간부터 차차 배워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이 Dreamweaver의 기본 구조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상단에 문서의 이름을 정해줄 수 있는 타이틀 입력 창이 있습니다. 이것을 변경시키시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이 코드 자체도 예제라는 이름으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타이틀이라는 태그는 웹페이지에서 문서의 정보를 나타내는 영역이라고 했죠. 여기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웹문서의 타이틀을 변경을 했을 때 자동으로 적용이 되게 되고요. 이 미리 보기 창에서 우리가 본문 내용을 이렇게 입력을 시키게 되면 역시 바로 왼쪽에 있는 코드 창에 반영이 돼서 자동으로 이 본문 내용이 들어갈 위치에 이렇게 내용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던 그 body라는 태그 안에 자동으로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좌측과 우측 부분이 구성이 되어 있고 코드에 관련된 여러 가지 단추들이 좌측에 붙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면 미리 보기에 관련된 단추들이나 여러 가지 그 기능이라는 단추들이 위쪽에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이 지구본 모양의 아이콘은 프리뷰 기능을 하는 그런 아이콘으로 저희가 미리 보기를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될 단추입니다. 지구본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 Preview in iExplorer라고 되어 있는 그런 메뉴가 나타납니다. F10이라는 단축키를 가지고 있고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익스플로러에서 미리 보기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크롬에서 미리 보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구글 웹 브라우저죠. Preview in Chrome. 여러분들이 그 원하시는 상태에서 선택을 해주셔서 이 내가 입력한 작업한 페이지가 미리 보기를 하면 어떻게 나타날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미리 보기를 테스트를 해볼까요? Preview in iExplorer를 눌러보시게 되면 문서를 저장하라는 내용이 나타나고요. 자, 저장을 하고 미리 보기를 하시게 되면은 자, 미리 보기를 한 모습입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이와 같은 창으로 나타나게 되었죠. Dreamweaver 편집 모드 상에서 입력했던 텍스트가 본문 내용으로 이렇게 웹페이지 상의 텍스트로 나타나게 되고요. 타이틀로 입력했던 예제라는 글자는 이와 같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의 탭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의 익스플로러 아이콘 옆에 글자의 예제라는 것이 타이틀 영역이죠. 이렇게 브라우저에 구성하는 타이틀로서 우리가 입력한 타이틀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익스플로러로 미리 보기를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Dreamweaver에서 작업했던 이 편집창의 내용이 바로 보여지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함에 따라서 해당되는 경로가 이렇게 탭의 우측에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디자이너라는 단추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다른 해당되는 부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아무 부분이나 메뉴를 클릭하시게 될 경우에, 자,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구조가 좀 바뀌었죠. 상단에 있는 탭도 많이 바뀌었고요. 우측에 있는 이 패널 그룹들도 좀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앱 개발자 모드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개발에 많이 쓰는 환경으로 재구성이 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작업 환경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미리 보기에 편한 구조로 다시 설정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우측에 있는 패널들은 더블 클릭하여서 탭을 더블 클릭하여서 이렇게 확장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축소시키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Business Catalyst라는 부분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탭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파일이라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게 될 경우에 이렇게 패널이 확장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하여 쓰실 수 있고 우측에 있는 탭을 클릭하시면 숨겨져 있던 다른 탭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패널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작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을, 메뉴바에 있는 메뉴들을 클릭하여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Dreamweaver라는 로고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창 조절 부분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레이아웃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아까 보았던 code split 모드, 디자인 모드, 즉 이 code split design과 똑같은 기능이죠. 화면 구성 요소들을 변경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Dreamweaver의 그 첫 화면과 기본 구조에 대해서 오늘은 익혀보았고요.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저희가 웹페이지를 만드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